아틀란의 크리스탈 보물상자 찾기 시작해 볼게요.
지금이에요.
처음 시작할 때 이 빨간머리 고블린 잡고 나서 나가지 마시고 맵을 둘러봅시다.
저희가 맞추면 멋진 장비를 얻을 수 있어요.
보물상자 먹으러 갈 거예요.
꼭 챙기세요.
보물상자 보이시죠? 미니맵을 확대해서 보면 이 위치에 있습니다. 두 번째 보물상자, 미니맵으로 위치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도 나가지 마시고 취소한 후 이 쓰러져 있는 대장장이 뒤편으로 가세요. 원래 두 번째 보물상자 위치 보이시죠? 거기서 나와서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세 번째 상자 있습니다. 오레톤 맵에 지금 보물상자 세 개 먹었거든요. 그 위치 한 번 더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진행하다 보면 유적 위층 이 보스 클리어하면은 바로 넘어가기가 나올 거예요. 여기서도 넘어가지 마세요. 위치 한번 체크할게요.
여기서 지금 엔피씨 구출하고 몬스터 정리 후에 오른편으로 가면 보물상자가 있어요. 일 다시 십이고요. 클리어하고 나서 나가지 마세요. 오른쪽으로 가면 내려가는 계단이 있거든요. 거기에 보물상자가 있어요. 체크했고 이제 가는 길에 또 하나 있습니다. 왼편에 발판이 보이죠? 가봅시다. 다음 맵 넘어가면 발판 보이실 거예요. 보스 잡고 나니까 발판 활성화 됐죠? 발판을 밟으면 움직이는 돌이 활성화되고요. 위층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.